안녕하십니까, 풋티지브라더스 바지사장입니다.
신발 사장입니다.
네, 오늘은 여름 특집, 네, 샌들 특집입니다.
네.
네, 올여름 이천이십일 년 샌들 추천 특집.
네.
네.
작년에도 이맘때쯤에 어, 같은 컨텐츠를 저희가 보내드린 적이 있었죠?
네.
네.
그 당시에는 뭐 약간 클래식하고 캐리오버 되는 브랜드를 위주로 이제 한번 싹 훑어드렸고, 오늘은 올해 혜성처럼 등장한 newcomer들을 위주로 네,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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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강풍을 일으켰잖아요.
맞아요. 뭐 저희가 소개도 해드렸던 토앤토라든가 뭐 우포스라든가 이런 것들이 작년에 뭐 여름을 뜨겁게 강타했는데 올해도 그 유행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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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포스. 네. 네. 네.
그리고 시장이 엄청 넓어지고 새로운 플레이어들이 엄청 시장에 진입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어, 개인적인 입장으로는 이제 사람들이 점점 신발을 갖춰 신지 않고 이렇게 사실 쓰레빠로 돌아다니는 게 내심 그렇게 막 기쁘지만은 않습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네. 네. 압구정 호랭이, 우리 선비님.
네. 하지만 이제 이게 트렌드구나. 이제 그런 면에서 시장이 커지고 플레이어들이 더 많이 늘어나고 더 좋은 제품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거는 좀 반가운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한번 오늘 가지고 나온 거 리뷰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오늘은 뭐 브랜드를 여러 개는 안 가지고 나왔고요.
음.
어, 최근에 이제 올해 새롭게 런칭한 이제 브랜드들 위주로 해서 처음에 보여드릴 게 제가 왜 앞에 있는 페이즈라는 브랜드입니다.
음. 네. 네. 네.
네. 어, 페이즈라는 거는 그 영어로 parenthesis, 네. Parenthesis? 그 앞이랑 뒤에만 따서 페이즈라고 만드셨어요.
네.
네.
무엇보다 이 브랜드의 특징은 디자인이죠.
네네. 그래서 이 타비 타입의 이제 플립플롭이 이제 등장을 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출시된 게 지금 colorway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또 여기에 이제 오프화이트, 네, 여섯 가지를 판매를 하고 계시고, 어, 그냥 일반 이브이에이보다 사십 퍼센트 정도의 그런 충격 흡수가 더 된다는 뭐, 네, 프롬나드 솔이라는 이제 자체 폼을 개발을 하셨대요.
음, 여섯 가지. 네. 음, 프롬나드라고 명명하신. 네. 네.
네.
Promenade죠, 영어로.
예, promenade라는 그 발음하는데 그게 이제 한글 표기로는 프롬나드라고 돼 있어서 이제 그 프롬나드가 무슨 뜻이에요?
음.
네, 산책.
걸어 다니는 길. 음.
네, 뭐 그런 얘기를 해서 이제 걷기에 되게, 어, 적합한 그런 폼을 만들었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데, 뭐 단기간 이제 걷기에는 되게 촉감이 좋으니까 신으면 기분이 좋아요, 일단.
네. 네. 음.
이렇게, 예, 약간 폭신합니다, 그냥.
인절미 위를 걷는 느낌?
예, 예.
네. 근데 저는 이 페이즈 처음에 인스타그램에서 처음 접했거든요. 일단 그 룩북의 어떤 감도, 이 연출하는 방식, 그다음에 이 사진을 찍으시는 이런 뭐 센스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이런 걸 또 만드셨을까?
네. 네, 네. 음. 음. 디자인이 굉장히 저 개인적으로는 패셔너블하다.
음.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좀 갇혀 있고 좀 스타일리시한 옷에다가 매치를 했을 때도 충분히 그런 패션 용도로 쓰기가 너무 좋고, 어, 트렌디한 타비 디자인.
네. 네. 네.
어, 안에를 보면은 아치 부분의 곡선이나 이런 것들은 또 다 잘 설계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멋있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발을 딱 올려놨을 때 풋베드의 느낌은 굉장히 좋고, 제가 느꼈을 때 가장 큰, 어, 장점이라고 하면 좀 와이드 핏으로 만드셨어요.
브랜드의 설명을 들어보면 이백오십 사이즈까지는 레귤러, 네, regular width고요.
볼.
여자분들이 신으시게 이백육십 사이즈부터가 와이드로 나온다고 합니다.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와이드다 보니까 발이 이제, 어, 어떤 이제 샌들류는 발이 솔, 이 바닥보다 튀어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얘는 웬만한 분들은 그럴 일이 없을 것 같다. 어,
자, 그러면 사이즈 팁 얘기해 볼까요?
네, 네. 네, 사이즈 팁을 말씀드리자면, 어, 제가 개인적으로는 영국 구두는, 어, 유케이 팔 사이즈, 미국 구두는 유에스 구 사이즈, 그리고 운동화는 유에스 십 사이즈.
음.
예. 그래서 운동화는 이백팔십을 신고요. 구두류는 다 이백칠십을 신습니다. 근데 이제 페이즈는 이백팔십을 먼저 신어봤는데 길이가 살짝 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백칠십 사이즈를 선택을 했는데 길이가 아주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음.
뒤꿈치가 안정적으로 이, 이 샌들 안으로 탁 더 안에 탁 맞게 들어와서 이제 안착이 되고요. 이게 길이가 딱 맞으니까 이 발가락에 걸리는 요 가운데 부분도 조금 이제 이렇게 이격이 좀 덜해서 걸을 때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제 경우는 네, 지금 신발 사장보다 다 십 밀리미터 단위씩 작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는 운동화는 유에스 나인, 네, 한국 미리수로 이백칠십 밀리미터, 그 다음에 미국 구두 같은 경우에는 유에스 에잇, 팔, 영국 구두 같은 경우는 유케이 세븐, 칠 사이즈 신고 있거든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페이즈를 이백칠십을 신으면은 좀 크고 이백육십을 신으면은 조금 너무 딱 맞고 약간 이런 느낌은 좀 있었어요.
음.
그래서 어디를 고를까는 이제 브랜드의 가이드를 따르면 저는 이백칠십, 네, 약간 크게 이제 권해 주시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보행을 위해서는 좀 딱 맞게 신는 걸 권해드립니다.
네, 음, 뭐 저희 생각입니다.
네. 어, 그 다음에는 요 앞에 좀 알록달록한 이제 꼴레꼴레라는 또 신규 브랜드입니다.
네, 네, 또 이 인스타그램을 뜨겁게 달구고 있죠.
네.
네,
이것도 이제 타비 타입의 발가락이 이렇게 파여져 있는, 어, 기본 형태는 그 하바이아나스의 아주 기본 플립플롭 형태를 그대로 지니고 있지만 어, top이 디자인이 이제 추가가 됐고, 어, 하바이아나스보다는 이 폼의 두께가 훨씬 두꺼워서, 어, 약간 개선이 된 형태의 여름용, 예, 플립플롭이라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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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는 이제 진짜 모래사장에서 여름에 해변에서 신기 너무 좋죠.
네. 네네. 색감이 예쁘게 나와서, 어, 사실 여-, 남성분들보다는 여성분들이 되게 신으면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네. 이거는 이제 편하게 막 신는 그런 용도로 이쁘다.
네. 네네네. 네.
네.
음.
사이즈 어떻게 가셨어요?
저는 그냥 유에스 그 운동화 사이즈랑 똑같이 신었습니다.
네.
저는.
저도 이게 이제 미국 브랜드였다 보니까 유에스 사이즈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냥 유에스 구, 네, 이백칠십 밀리미터, 네, 신었는데 약간 여유 있게 왔습니다.
음. 저, 저 유에스 텐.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는 플립플롭은 아니에요.
네.
좀 다른, 얘만 다른 형태를 띠고 있는데 올해 또 되게 핫하죠, 이게.
음.
그 머렐이라는 되게 유명한 등산화 브랜드에서 나온 하이드로목이라는 신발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더 스타일리시한 크록스.
음.
네, 이 크록스를 대체할 수 있는 되게 멋있는 형태의 신발이라고 저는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이게 사람이 간사한 게, 저는 사실은 크록스는 제가 안 신거든요.
네,
근데, 어, 머렐이라고 하니까 얘는 또 신어도 될 것 같은.
멋있잖아.
네.
저는 이거 보는 순간 너무 멋있어가지고 한 켤레 딱 사봤거든요.
음.
이 머렐 같은 경우는 컬러가 준비가 안 됐는데 컬러가 많습니다. 얘도 특유의 이런 무늬들이 들어가 있어요.
네네.
가벼운 물놀이나 예, 비가 많이 온다거나 할 때 신기 좋은.
음. 네.
이것도 이제 아치 서포트도 있고 한데 이거의 단점이 뭐냐면 약간 offset이 낮아요. offset이 뭐냐면 이 발 뒤꿈치가 많이 없어요.
음. 뒤, 어. 음.
그래가지고 좀 약간 너무 평평한 느낌이다.
음.
예, 그거는 조금, 예, 약간 그 착화감에 있어서는 뭐 약간의 단점 요인은 될 수 있다.
그래서 좀 이렇게 뒤로 넘어가는 느낌이 있겠네요. 음. 네.
사람에 따라서.
네네.
저는 약간 굽이 좀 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네.
네네. 굽이 살짝 있는 게 이제 서 있을 때 더 안정적으로 서 있을 수 있거든요.
네네.
네.
근데 이거는 뭐 이렇게 막 많이 보행하는 신발은 아니니까.
음.
근데 이제 저는 이거를 최근에 길거리에서 가끔 봐요. 네, 뭐 이렇게 막 까만색 셋업수트 입은 분이 막 신고 다닌다거나 멋있는 것 같아.
음, 음, 음,
네, 이거 패션 용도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아웃도어, 네, 샌들.
음, 음, 음. 자, 그럼 저희가 준비한 이제 마지막 브랜드,
네, 액트플러스.
예, 액트플러스라는 브랜드입니다.
네, 어, 브랜드 측에서 이 국산이다, 그리고 made in Korea지만 부산을 되게 강조해 달라고 그러셨어요.
음. 네네네.
이 사실은 우리나라 부산이 전 세계 신발 그 생산의 메카였잖아요. 팔십 년대만 하더라도 사실 뭐 조단 이런 것도 다 한국 made in Korea제를 굉장히 알아줬고, 그 사출형의 이런 슬리퍼류들을 부산의 핵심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 많으시거든요.
네네. 그, 그, 어. 네네.
그래서 이걸 좀 강조해 달라고 하셨어요.
네.
이게 진짜 맞다.
음.
저는 이거 사실은 보고서 굉장히 놀랐어요. 어, 이렇게 잘 만든 브랜드가 등장하다니.
음.
그래서 이제 받아서 저희도 이거 내돈내산으로 신어봤는데 어땠습니까?
네. 사실은 저는 이 액트플러스를 인스타그램 광고로 되게 많이 봤어요. 그렇게 에스엔에스로 광고를 하는 브랜드들을 보면 굉장히 테크니컬하게 얘기를 하는데 막상 신어보면 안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사실은 저는 조금 약간 처음에 의심을 했어요.
약을 파는구나.
네, 약간 어, 진짜 그렇게 다 서포트를 넣었다고?
네. 네, 네, 네.
에이, 뭐 얼마나 이게 이 소재가 얼마나 좋아서 그렇게 뭐 발을 잡아주겠어.
네. 네.
근데 이것도 시착을 해보는 사이에 느낀 건데, 와, 정말 발을 이해하고 계시구나, 한마디로.
음. 저희가 그 인솔 편에서도 설명을 해드린 부분이 여기 다 녹아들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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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하나하나 그럼 breakdown을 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요?
네.
일단은 이 폼의 경도가 아주 완벽에 가깝다.
네. 음, 음,
네. 너무 푹신푹신하지도 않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은 적절한 경도.
맞아요. 음, 음.
여기 이제 써놓으셨는데, 네, 체형 교정을 위한 최적의 경도 오십오에서 육십이라고 써놓으셨는데, 당연히 푹신푹신한 게 너무너무 편한데 장시간 서 있거나 장시간 보행을 했을 때 피로도는 푹신푹신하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이 안에 써놨어요. 옆면에. 음, 음.
네, 어느 정도는 이 신발 사장이 항상 얘기하죠.
맞습니다. 네.
약간 딱딱한 게 훨씬 피로도에는 영향을, 네, 덜 준다.
네. 네. 그리고 이 중족골이라고 그러죠.
네, 이 부분.
이제 이 안에를 보시면은 볼록하게 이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이런, 이거를 적용한 이런 플립플롭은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이게 처음에는 생소하신 분들은 뭐 혹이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지라고 하실 건데, 그리고 신었을 때 어, 이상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처음에 약간 이물감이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네. 음. 네.
뭐 개개인의 차이는 있지만.
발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네.
그거는. 이 중족골 그 서포트가 있는 인솔을 써봤을 때보다 이게 훨씬 더 그렇게 생각보다 느껴지지 않은 정도의 그 곡선으로 넣어 놓으셔서 실제로 근데 서포트는 확실히 느껴지긴 합니다.
네. 네. 네.
이게 이제 플립플롭을 신어보면 발이 많이 드러나잖아요.
네.
이 아실 수가 있는 게 이 중족골을 딱 받쳐주기 때문에 발이 아치가 딱 서서 이렇게 딱 펴져 있는 느낌의 모양으로 발 모양이 그렇게 보여요.
올라와. 네.
위에서 보면.
그리고 이 어떤 풋베드의 전체적인 곡선들을 보면 이 뒷부분 특히 이 발 뒤꿈치를 이렇게 감싸 안아주는 듯한 풋베드, 네, 굉장히 발에 대한 이해를 정말 정확하게 하고 계신 메이커분들이 만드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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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 아치 서포트랑 중족골 서포트, 그다음에 이 뒤에 힐 컵 부분을 이렇게 또 움푹 곡선을 잘 만드셔서 이걸 신고 섰을 때 아치가 똑바로 서고, 이제 여기서부터 똑바로 서게 되면 무릎도 똑바로지고 골반도 똑바로지고, 뭐 그럼 어깨도 이제 제대로 서 있게 되는 거죠.
펴진다. 네. 그래서 여기 body alignment system이라고 써놓으셨어요.
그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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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신는다고 갑자기 막 몸매가 좋아지거나, <laughs> 네, 갑자기 없던 병이 낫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조금 서포트가 없는 신발을 신는 것보다는 훨씬 더 도움은 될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네.
처음에 그래서 뭐 그 공식 홈페이지에도 가이드라인이 나와 있는데, 어, 장시간을 처음부터 신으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음.
예, 오히려 이제 짧게 짧게 신으시는 걸 권장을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그 왜냐면 이런 서포트 신발을 안 신어보신 분들은 진짜 처음에 통증이 느껴지시거든요.
음. 그 버켄스탁 딱딱한 거 처음에 신었을 때 발 아픈 거랑 비슷하지. 네.
예, 왜냐면 그 이제 뭔가 받치지 않았던 부분이 받치면서 안에 그 뭐 골격이나 이런 인대 같은 것들이 조금 이제 다르게 느껴지면서 그게 좀 통증이 느낄 수 있지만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어, 적응을 해가면 발이 점점 이제 덜 아프게 되고 이 신발을 신었을 때 더 안정감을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래서 슬라이드 형태와 이렇게 네, 플립플랍 이렇게 쪼리, 소위 말하는 쪼리 형태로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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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느 걸 더 선호하시나요?
어, 저는 일상 뭐 생활 그냥 뭐 이런 차려 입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는 슬라이드를 훨씬 더 저는 사실 평소에도 더 많이 신습니다.
음.
네.
네. 저도 이게 이제 약간 리커버리 개념의 슬리퍼를 신을 거면 운동하고 나서는 슬라이드를 더 신을 것 같기는 합니다.
음. 네. 왜냐면 슬라이드가 아무래도 이 발등을 이만큼 커버해서 잡아주는 이제 구조기 때문에 이제 발이 이게 쫙 맞아 들어가면은 걸을 때 얘는 어차피 뒤꿈치가 없으니까 뭐 이런 신발보다는 덜 잡아주는 거는 사실이지만 그래도 플립플롭보다는 발을 이렇게 고정해주는 부분이 강하기 때문에 걸을 때는 훨씬 더 편하게 걸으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어, 평소에 근데 난 좀 스타일리시하게 신고 싶다, 뭐 그럴 때는 이런 플립플롭 디자인, 쪼리 디자인이 더 예쁘죠, 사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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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스타일적으로.
그리고 뭐 본인이 약간 그런 무지외반증 뭐 예방이라든가 뭐 이런 거에 그 효과도 좀 경험을 하고 싶으시다고 한다면 플립플랍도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사이즈 팁 한번 가볼까요?
네. 제 사이즈 기준으로 보면 이백칠십.
네.
왜냐면 제가 그 발을 종이에다가 이렇게 서서 이렇게 발바닥 라인을 그린 다음에 자를 딱 재잖아요. 그러면 제가 정확하게 이백칠십 정도 나오거든요.
네.
근데 이 그 액트플러스 사이즈 차트에 보면은 이제 실제 측정한 길이 안에 들어오는 사이즈 가이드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거의 정확하게 맞춰놓은 것 같아요.
네. 액트플러스는 사이즈 가이드라인을 되게 명확하게 주고 계세요.
네.
그래서 뒤꿈치가 어떻게 여기 딱 떨어지느냐에 따라서 크다 작다 되게 크게 신는 거를 어, 비추천하고 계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백육십.
네네네. 네.
네, 이 액트플러스 기준으로 이백육십을 신으면은 딱 좋습니다.
저는 음. 네네.
네, 이렇게 저희가 어, 이천이십일 년 새롭게 등장한 이제 플립플롭 시리즈를 소개를 해봤고요.
지금 저희 여기 갖고 나온 브랜드들이 다 너무 장사가 잘 되셔가지고 사실은 샘플도 어렵게 부탁해서 받았어요.
네네, 네.
저희가 신을 거는 사고. 네.
네, 그만큼 이제 저희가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쯤에는 뭐 사이즈가 많이 깨지거나 <laughs> 그랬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뭐 근데 막 지금 막 재입고도 시키고 열심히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네네. 이제 한국 브랜드들의 이런 좀 멋있는 행보들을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
다음에 만나요.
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시 할게요. 다시. 드디어 왜 해?
항상 제 개인기. 다시 할게요. <laughs> 이거 많이 비슷하죠? <laughs>